오랜만에 나왔습니다.
드림.
형들한테 얘기 좀 많이 들었죠?
아 근데 제가 일부러 안 들으려고 했던 게요.
예. 네.
티비에서 볼 때는 너무 세트가 다 쉬워 보여가지고 어 저걸 왜 탈락할까라는 생각을 갖고 지금 왔거든요.
네. <laughs> 아, 바, 바보가 아니지.
아 이거 이거 보 이거 보고도 아 이걸 왜 탈락해라는 지금 생각 아직도 갖고 있어서 그렇게 뭐 막 그런 게 없고 예 좀
일단, 일단 해봐야 됩니다. 네.
예.
그래요.
아, 그렇게 매번 탈락하는 분들이 이쪽에 수두룩 빽빽합니다.
그러니까 매주 보고 이해를 못했어요 저분들을.
이해 못할 사람. 둘이 좀 얘기 좀 해주시죠. 내가 탈락하고 싶어 탈락하는 게 아니라고.
몸이 말을 안 듣는 순간이 와요.
네, 그렇죠. 자, 그네 타기 하듯이.
동호가 그걸 한번 느껴봐야 이제 정신을 차리고 이제 네.
그렇죠. 느껴봐야. 아, 예. 김동희 씨.
아, 운동 잘해요.
아.
예, 안녕하세요. 저는 배우 김동희라고 합니다.
야, 목소리 좋다.
아, 그럼요.
동희랑 저랑 친구인데요.
아, 그래요?
네, 운동 잘하고 잘생기고 또 유명한 김혜수 누님 친동생이고.
네.
그렇죠.
어, 김혜수 누나의 친동생이라 좋아하는 겁니까? 단지 그냥 김동희를 좋아하는 겁니까?
아, 둘 다.
둘 다 좋아해야 돼.
솔직하긴 하네요. 예.
그래요.
이제 온 가족이 함께할 드림 패밀리의 본격적인 대결이 시작된다. 한 치 앞도 예상할 수 없는 드림 패밀리의 숨막히는 대접전. 그리고 레전드 등극까지 이 승을 남겨둔 상황에서 부진을 면치 못하고 있는 원에이스 최성조. 새로운 에이스를 탐내는 영원한 이인자 박재민과 신강자 임치빈. 과연 이들을 물리치고 현 에이스 최성조는 레전드 등극을 향한 발판을 마련할 것인가?
첫 번째 선수 드림 패밀리 박재민 선수 나와주세요. 네. 첫 번째라 좋은 게 있죠. 첫 번째는 부담이 안 가서 좋고, 네, 우리 뒤에 보세요. 어머님이 끝까지 바라보고 있는, 네, 얼마나 저렇게 바라보고 있습니까? 혹시나 싶어서. 자신 있으세요? 아, 자신 있다.
사촌 누나가 드림팀 팬이어가지고 연락을 굉장히 많이 했었어요. 너 언제 일 등 하냐고. 오늘 그 모습을 직접 보여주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박재민 씨 가족 출발하겠습니다. 네.
네.
첫 번째 선수 박재민.
재민이 잠깐 불꽃처럼 <laughs> 우승을 했다가 이제 어, 어떻게 될지.
네. 어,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모든 장애물은 원격.
네.
첫 번째 선수 박재민.
어, 요즘 들어 상승세입니다.
준비 출발.
자, 박재민 스타트 버튼 눌렀고요. 자, 아, 그렇죠. 바로 자, 위쪽을 공략합니다. 사이드 쪽은 미끄럽거든요. 좋아요. 자, 이제 가족과 함께, 패밀리와 함께. 자, 사촌 누나가 던져놓은 물풍선. 자, 사촌 누나가 던져놓은 물풍선.
아, 짧았어요.
자, 닿더라도 터트리면 안 됩니다.
짧았어요.
안 됩니다.
짧았어요.
자, 조금 짧아요. 자, 누나 조금만 더 세게, 조금만 더 세게.
짧았어요.
괜찮아요. 성공.
자, 이제 삼 단계인데요. 삼 단계 좌우로 시소작용이 되고 있는데요.
자,
아, 좋아요. 되고 있는데요. 아, 좋아요.
자, 여러분들 놀이동산에나 가서 느낄 수 있는 재미, 드림팀에서 충분히 공짜로 한다는 것을 아시면 됩니다.
자, 네, 그렇습니다. 드림패밀리 편에서 새로 제작한 새로운 장애물입니다. 자, 문이, 자, 아, 놓쳤어요.
자, 가면 이제 됐어요. 됐어요. 아, 실패. 다시 한번 됐는데 아까웠네요. 좋아요.
자, 좋아요.
됐어요. 됐어요.
괜찮아요.
좋아요.
좋아요.
됐어요. 됐어요.
괜찮아요.
됐어요. 성공.
성공. 자, 이제 마지막 오 단계.
자, 요게 새로운 건데 여러분들 놀이동산 가면 많이 봤을 거예요. 요거 한번 하려면 이만 오천 원 정도 줘야 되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여기서 점프 타이밍.
저희는 공짜로 드립니다.
자, 위에서는 이제 물이 쏟아집니다. 자, 여기서 버텨냈어요.
오.
여기서 버텨냈어요. 팔힘으로 잘 버텨내는 박재민 슬라이딩. 자, 좋아요.
아, 일 분 팔 초 구 삼. 일 분 팔 초 구 삼. 원동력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면서 유키스 쿨! 와! 만만하니 에이 망했어. 와우! 박수! 어. 출발!
손의 첫 번째 도전. 자, 스타트. 자, 일 단계. 그렇죠.
좋아요. 차분히.
자, 회전이 되면 내려오기가 편해집니다.
차분히. 좋아요. 잘했어요. 자, 이제부터 빨리.
자, 이제 형이 기다리고 있고요.
자, 이제부터 빨리.
자, 물풍선을 잘 던져주는데요. 첫 번째 터집니다.
아, 네.
자, 아하.
아, 계속 터뜨려요.
자, 세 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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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어허! 자, 세 번. 어허! 자, 세 번. 어허! 이거 좋지 않아요.
아, 좋지 않은 장소에서 터.
이거 팀킬이에요.
아, 저기는, 저기는 안 되는데, 저기는 안 되는데.
아! 형이 동생들 앞에.
아, 저기는, 아, 성공 못하더라도 저기는 때리, 때리면 안 돼요.
예. 저 형이 저러면 안 되죠.
네, 얼마나, 아, 네.
자, 지금 겁먹었어요.
자, 겁먹죠. 자꾸 딴 데를 막죠. 성공!
자, 성공.
성공, 성공.
자, 이제 삼 단계.
자, 일단은 통과만 한다는 마음으로 가면 됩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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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단계 진입합니다. 훈. 서서히 작동이 됩니다.
자, 일단은 통과가 목표예요.
네.
한 번쯤 경험해보는 게 중요하죠.
그렇죠. 일단 완주를 해야 결승 리그를 또 갈 수 있습니다.
자, 차분히 가는 게 원, 좋습니다.
자, 아직까지는 뭐 문제 없어 보입니다.
일단은 여러분 다시 한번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자, 아, 하지만 이 단계의 충격이 아직 가시지는 않는 듯해요.
아, 아니에요.
아, 자, 이러면 이제 체력 소모가 많아지죠. 체력 소모가 많아지죠. 자, 문을, 문을 열어야죠.
자, 물을, 물을 당겨야죠.
자, 저 앞뒤로 저 미는 문이 아니에요. 한쪽으로만 밀립니다. 자, 훈 정신 못 차리고 있어요.
자, 가까이서, 가까이서, 아, 성공.
자, 좋아요. 성공. 자, 오 단계 진입하는 훈.
자, 자, 훈이 씨 여기서 차분히 해야 됩니다.
자,
차분히. 지금은 기록은 벌써 늦었기 때문에 완주를 목표로.
네. 자, 내려갑니다. 하강. 오, 시원하게 그대로.
됐어요. 이러면 성공 확률이 크죠.
와, 아, 이제 통증이 많이 가셔 보입니다.
자, 슬라이딩. 자, 호. 성공!
일 분 사십오 초 팔 구로 성공. 네.
그죠? 아빠는 오늘 저 한 손으로, 왼팔이 지금 안 좋기 때문에 한 손으로 던지겠네요.
자, 오히려 뭐 한, 한 손이 더 좋을 수도 있어요.
예.
이일민 준비 출발.
자, 스타트. 자, 높은 쪽 일단 잡아냈고요. 자, 좋아요. 일 단계 통과. 자, 이 단계 이제 아빠가 던져줍니다. 자, 워낙에 승부욕이 강한 부자라.
성공.
오, 성공이에요.
어.
자, 이제 아빠는 뭐 할 말이 생겼어요.
자, 이제 아빠가 아빠가 한 번에 성공했기 때문에 저기서 탈락하면 진짜 뒤지게 혼납니다.
예, 시시. <laughs> 자, 이제부터는 이일민이 경기력으로 보여줘야 됩니다.
자, 왜냐? 그러면 와!
아!
탈락!
아, 미끄러졌어요.
와!
아!
탈락!
아, 미끄러졌어요. 아빠의 충격!
아빠 있잖아요.
아빠!
아빠가 아빠가 좋아가지고 그냥 웃으면서 내려오다가
아! 첫 번째 탈락자가 나옵니다.
임치빈 준비 준비 출발.
자, 임치빈 스타트 했고요. 자, 역시 자, 이 친구는 저 웬만한 높은 산도 뛰어서 다니면서 하는 훈련을 하거든요. 자, 일 단계는 가볍게 통과했고 이 단계. 자, 둘째 형과의 호흡이 중요합니다.
성공.
자, 좋아요. 성공. 자, 세 번째. 자, 여기서도 방심하면 안 돼요.
현재 시간 십팔 초.
자, 이일민 선수도 방심하다 미끄러졌거든요. 자, 조심해서 나오고, 자, 경사를 확인하면서, 자, 이제 마지막 홀 빠져나왔습니다.
현재 시간 이십칠 초.
자, 이제 사 단계. 자, 닿는 것도 굉장히 중요, 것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성공.
성공! 자, 이러면 시간이 매우 단축됐어요. 시간 사십 초입니다.
자, 순위 바뀝니다.
자, 이러면 바뀔 확률이 높아요. 바뀔 확률이 높아요. 자, 임치빈. 자, 올라가고 이제 슬라이드. 순위가 제일 많이 바뀔 것 같습니다. 일 위.
오십 초 이이. 이 기록 깨기 힘듭니다.
단독 일 위입니다.
임치빈
단속입니다. 이 미끄러질 수도 있고요.
출발.
자, 아직까지 측면을 이용한 선수는 없습니다. 자, 효석.
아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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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효석.
아이, 탈락, 탈락.
어! 아!
아버지, 아,
아, 아빠 망연자실합니다.
예!
아버님 분노하고 계세요. 오랜만에 방송한, 방송 출연이신데 저런 폭력적인 모습을 보여드리게 되네요. 지금 현재 일 위부터 오 위까지 딱 다섯 팀이 성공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여홍철, 의외로 또 여홍철 선수 일 단계에서 탈락할 수도 있어요. 또 준비 출발.
네. 자, 일 단계. 자요.
어, 어, 어,
영철, 어, 영철, 어. 자, 일 단계. 자, 여홍철, 어, 위험, 어, 잡았어요.
어어어어.
잡고 버팁니다.
어, 돈다. 이거 그냥.
예.
아, 아.
아, 아, 이것도 방법이네요.
여러분, 착지하는 거 맞죠?
자, 참고하십시오.
체조의 착지였어요.
예.
체조의 착지였어요.
하십시오. 예. 예.
성공!
어, 성공! 예.
성공!
어, 성공!
야,
역시 운동신경, 이제는 뭐 아내가 해줄 건 다 했습니다.
아까 여기서 탈락했었잖아요.
자, 이제는 무조건 여홍철은 성공을 해야 되고, 자, 연습 때 한번 떨어졌던 트라우마가 있거든요.
자, 빨리 가야 돼요. 빨리 시간. 자, 시간 빨리 가야 돼요.
자, 조금 생각보단 늦어요.
어, 자, 이십구 초 지났어요.
자, 저 미끄럽던가요?
아, 좋아요.
네, 아내가 굉장히 미끄러워요.
자, 여홍철.
네.
자, 자,
됐어요. 됐어요.
끌고 못 받았어요.
아이고. 못 받았어요.
자, 지금 이제 아내는 벌써 오 단계 쪽으로 향해 갑니다. 자, 성공!
성공!
자, 좋아요.
네.
시간은 사십육 초대.
사십오 초.
이렇게 되면 이 위 그룹에 들어갈 것 같은데요.
어, 진온 씨 가방 싸세요.
오!
어,
오!
어,
들어갈 것 같은데요.
진온 씨 가방 싸세요.
오! 자,
자, 진온 씨 가방 쌀 준비하세요.
자, 현재까지 좋습니다. 자, 현재까지 좋습니다. 일 분 초반대인 것 같은데요. 영철 성공!
일 분 공일 초. 이렇게 되면 이 위의 기록입니다. 그리고 육 위가 진온. 출발. 화이팅의 뽀뽀로 그냥 끝나느냐.
자, 일단 김동희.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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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렇죠.
자, 좋아요.
너무 높이 올라갈 필요 없어요.
잡아냈고. 자, 자, 이제 아내가 던져주는 물풍선.
그렇죠. 좋아요. 자, 빨리빨리. 이제부터 빨리빨리.
자, 어, 받았어요.
성공! 성공!
인정합니다.
네, 성공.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현재 시간 십구 초, 십구 초, 이십일 초.
자, 현재까지 김동희 굉장히 빨라요. 자, 아, 좋은데요?
야, 이거 일 등 알아. 야, 일 등, 일 등 바뀌겠는데요?
자, 김동희 현재까지 굉장히 빠릅니다.
아, 일 등. 아, 지금 다리 하체 풀린 거 보셨죠? 난 봤어요.
자, 자, 어, 성공!
예, 아. 아, 예, 아.
자, 어, 성공!
아,
자, 오 단계 도착했는데 삼십오 초대입니다.
삼십육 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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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이렇게 되면 거의 일, 이 위 사이 기록인데요. 자, 일, 이 위 사이 기록인데요. 자,
사십오 초, 사십오 초,
자, 자, 물벼락, 자, 자, 물벼락을 버텨냈고, 물벼락을 버텨냈고, 자, 아유, 한번 미끄러졌는데요.
사십오 초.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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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오십 초. 자, 내려가는 시간이, 자, 내려가는 시간이, 자, 내려가는 시간이, 아, 오십 초 지났고
됐어. 오십이 초 사이. 현재 이 위.
이 위입니다. 스타트를 동호가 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일라이와 방은이가 이 단계에서 준비를 한다는 얘기인데요. 자, 그럼 저 유키스의 많은 팬들.
준비 출발.
자, 동호가 준비 완료됐고요.
자, 일 단계, 일 단계, 일 단계, 일 단계, 일 단계, 일 단계.
자, 일 단계.
야야야.
자, 일단 잡았어요.
자, 조심 조심.
자, 이제 내려오는 구간 좋아요.
그렇죠.
자, 이제 물풍선을 받아야죠.
한 번에.
한 번에 받으면 위험하다.
한 번에.
자, 바은이가 던지나요? 일라이가 던져주는데요.
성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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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
자, 성공! 주는데요. 자, 성공! 자, 성공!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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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좋아할 틈이 없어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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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 돼요.
자, 동호는 연습 때는 삼 단계에서 떨어졌는데요.
자, 빨리 빨리. 자, 동호야 빨리.
자, 어!
동호야, 동호야.
어! 자, 살짝 미끄러져 큰일 날 뻔했습니다. 자, 자, 일단 작동이 이렇게 소강 상태일 때 나올 준비가 돼야 돼요.
잘했어요. 아, 동호는 무슨 등산하는 것 같아요.
자, 천천히.
혼자 산악, 혼자 산악 탔어요.
자, 지금 뭐 동호. 자, 지금 내리막길의 방향이 좋지 않아요. 자, <laughs> 겁먹었어요.
자, 동호.
자, 팬들은 저 좀 더 응원을 해달라 이건데요. 자, 동호 응원을 해달라 이건데요. 자, 동호 해달라 이건데요. 자, 동호. 자, 어렵게 어렵게 이 장애물이 이렇게 어려운 장애물이었군요.
자, 이 상황이에요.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 자, 박수 받아 마땅합니다. 자, 자, 연습 때 실패했던 삼 단계 마지막 구멍.
야, 유키스 동호 혼자서 결승인데요.
네.
혼자서 결승이에요.
좋아요. 네.
혼자서 결승이에요.
좋아요. 자, 혼자서 지금 일 분 이십칠 초 삼 단계 끝낸 시점에 자, 오늘 아, 글쎄요, 뭐 끝까지 완주는 자, 동호가 한번 노려볼 만합니다.
아, 아, 아니, 다시 해야 돼요. 좋아요. 자, 여기서가, 여기서 관건이에요.
지쳤네요. 동호가 물벼락을 견뎌낼 수 있을지.
자, 출발해야죠.
자, 그네에서 탈출하는 타임.
출발해야죠.
또 동호, 동호, 동호.
출발해야죠.
그네에서 탈출하는 타이밍도 또 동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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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동호, 동호 잡아냈어요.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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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오징어 말려요. 오징어 말리고 있어요, 지금.
자, 껌딱지처럼 붙었어요.
야, 지금 바지는 먹었지, 몸은 축 늘어졌지.
자, 올라가야 돼요.
야, 혼자 지금 영화 찍습니다. 한 편의 영화 찍습니다, 지금.
자, 지금 동호는 저, 어!
에, 아, 누가 이 사람을, 예, 한 편의 영화를 찍고 있어요.
자, 동호의 인간 다큐입니다. 자, 케이투 등반보다 더 어려워 보이는.
야,
자, 동호! 자, 드디어 정상 구간!
에,
자, 이제 내리막길. 자, 혼자 다큐 찍어요.
자, 야, 영화 한 편 멋지게 찍었어요.
자, 완주의 성공!
이 분 삼십일 초 오일. 그래도 첫 번째 나와서 성공이에요.
또 의외로 또 일 단계가 일 단계가 의외, 의외, 좋아요.
자, 동준. 자, 일 단계 일단 좋아요. 빨리 내려왔고. 자, 이 단계.
자, 빨리 내리죠. 빨리 빨리.
자, 형이 던져줍니다.
성공.
어, 바로 성공! 바로 성공! 자, 이렇다면 기록에 도움이 되죠.
어.
자, 역시 동준 빨라요. 아, 좋아요. 정말 빠릅니다.
와.
자, 이제 마지막 네 번째.
현재 시간 이십일 초. 현재 시간 이십일 초.
네 번째.
현재 시간 이십일 초.
자, 지금 이십 초대 초반이에요. 초대 초반이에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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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자, 요 시간이 조금 아쉽네요.
다시 이십, 이십구 초. 성공.
자, 좋습니다.
이십구 초, 삼십이 초.
자, 삼십 초대. 자, 이렇게 되면 자, 언덕, 언덕만 빨리 올라간, 자, 언덕, 언덕만 빨리 올라간, 자, 언덕, 언덕만 빨리 올라간다면, 언덕만 빨리 올라간다면, 자, 시간은 사십 초!
자, 순위 다 바뀝니다. 순위. 자, 순위 다 바뀌어요. 자, 순위 다 바뀌어요. 순위. 자, 순위 다 바뀌어요. 자, 순위 다 바뀌어요. 와우, 일 등이에요.
자, 일 등으로! 자, 일 등으로! 자, 일 등으로! 자, 일 등으로! 김동준 일 위!
성공. 일 위 사십육 초 육팔. 순위 바뀝니다. 현재 순위가 바뀌게 됩니다. 일 위 김동준, 이 위, 이 위 임치빈, 삼 위 김동희, 사 위 여홍철, 오 위 박재민, 심권호 탈락.
전체 순위가 바뀝니다.
아, 대단한.
출발! 자, 최성조가 또 순위를 바꿀 수 있을지. 자, 최성조 스타트. 자, 일 단계 뭐 역시 가볍게 편안하게 성공했고요. 자, 이 단계 아버지가 던져주는 물풍선.
성공.
아, 던져주는 물풍선.
성공.
아, 성공.
기록 바뀌겠는데요? 이거 기록 바뀌겠는데요?
자, 오. 점프해서 어, 좋아요.
기록 바뀌겠어요.
연결 동작이 아주 매끄럽습니다.
네, 좋아요.
자, 이제 올라가서 마지막 네 번째 빠져나왔고요.
십칠 초, 십칠 초, 이십 초.
자, 여기서 자, 여기서 그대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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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아, 손에 그래.
아하, 이걸 잡았으면 좋았을 텐데요.
아, 헬스를 하도 많이 해서 손에 힘이 좋아요. 손에 힘이.
자, 성공.
성공. 삼십일 초,
자, 삼십일 초대인데요. 자, 일단 결승 진출은 일단 결승 진출은 오 단계 성공하면 무리가 오 단계 성공하면 무리가 없을 것 같네요.
사십구 초, 사십 초, 사십일 초, 사십 초, 사십일 초, 사십 초, 사십일 초.
와, 자, 일, 와, 자, 일, 와, 자, 일단 편안하게.
예, 성공. 사십오 초 칠일. 자, 현재 일 등.
자, 김동희 빠르게 스타트. 자, 일 단계 좋아요. 자, 이제 아내 김민경이 던져주는 물풍선.
성공.
아, 성공했어요.
성공.
자, 이제 문제는 삼 단계에서 시간을 좀 줄이면, 에서 시간을 좀 줄이면 좋고요.
아, 넘어졌어요. 넘어졌어요. 넘어지면 안 되는데.
아, 괜찮아요. 아직까지는 좋습니다.
자, 시간은 이십이 초.
자, 여기서 자, 한 번에 자, 한 번에 받아냈어요.
좋아요. 자, 시간 이십육 초. 자, 시간 이십육 초. 됐어. 이, 됐어.
받아냈어요.
이십구 초.
자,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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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자, 시간은 사십오 초 칠일이 현재 일 위니까요.
삼십이 초. 자, 빨리 가.
사십오 초 칠일이 현재 일 위니까요.
자, 빨리 가.
현재 일 위니까요.
자, 빨리 가.
현재 일 위니까요.
자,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자, 자, 내려가는 시간 좋아요.
삼십칠, 삼십팔,
괜찮을 것 같은데요.
사십일, 사십일, 사십일,
괜찮을 것 같은데요. 괜찮을 것 같은데요. 괜찮을 것 같은데요.
사십일, 사십이.
자, 김동희!
아, 됐다!
김동희!
줄었겠어요.
오늘 일 분 벽을 깬 일 차 시기의 첫 번째 선수였습니다. 자, 임치빈 스타트 역시 빨라요. 편안하게 일 단계 내려옵니다. 자, 이 단계. 자, 형이 던져주고 한 번에 받아냈어요.
성공?
자, 여기 어, 딸들이 굉장히 좋아합니다.
야, 이 기록 깼어.
임치빈 빨라요. 십오 초. 자, 십칠 초 만에 삼 단계 통과합니다.
십칠 초. 야, 야, 대부분 삼 단계가 이십, 이십,
삼 단계 통과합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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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단계 진입하는 시간이 이십삼 초.
이십사 초,
나올 것 같은데요. 자, 바로 올라갈 수 있는.
이십사 초, 이십사 초, 이십사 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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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록이 또 깨질 것 같습니다. 임치빈 성공!
삼십오 초 이십 초.
삼십오 초!
야, 빛의 속도 삼십오 초 이십 초.
자, 동준이 출발했고요. 자, 역시 특유의 스피드, 탄력 좋아요. 자, 좋아요. 자, 아, 자, 풍선이 두 번째 성공이 두 번째 성공.
너무 세요. 풍선이 너무 세요. 성공! 성공! 됐어요. 됐어요. 됐어.
자, 여기서 시간 줄여야 되겠습니다. 아, 빨라요. 엄청난 스피드 동준 십팔 초.
십육 초, 십칠 초. 현재 일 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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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재 일 등,
자, 임치빈과 랩 타임 같아요. 자, 임치빈과 랩 타임 같아요. 자, 임치빈과 랩 타임 같아요. 타임 같아요.
현재 일 등.
자, 좋아요. 자, 좋아요.
이십삼 초.
자, 현재 시간은 임치빈과 거의 비슷합니다. 자, 이제 올라가는 시간에서 자, 바로 올라가야 될 텐데요. 자, 이제 올라가는 시간에서 자, 바로 올라가야 될 텐데요. 삼십일, 삼십이, 삼십일, 삼십이, 삼십일, 삼십이. 자, 삼십오 초 이 대결 진행합니다.
아, 일 초 줄인 게 아니라 일 초 더 나왔어요.
아, 아쉽네요.
네, 출발!
자, 최성조 오늘 마지막 도전자. 자, 최성조 일 단계. 자, 편안하게 내려왔고요. 자, 아버지가 던져주는 물풍선.
자, 빨리 한 번에, 한 번에. 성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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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 자, 현재까지는 순조롭습니다. 자, 삼 단계. 자, 삼 단계.
자, 한 번의 실수도 아, 조금 늦게 빠져나왔는데요.
좋아요, 좋아요. 자, 단 한 번의 실수도 못.
자, 랩 타임은 한 이 초 정도 늦습니다.
자, 괜찮.
이 초 정도 늦습니다.
자, 괜찮아요. 이십일 초예요. 괜찮아요.
자, 자,
일 초예요. 괜찮아요. 일 초예요. 괜찮아요.
자,
일 초예요. 괜찮아요. 이십일 초예요. 괜찮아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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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받아냈고, 자, 여기서 받아냈고, 자, 마지막.
일 초예요. 괜찮아요. 일 초예요. 괜찮아요. 일 초예요. 괜찮아요. 십삼 초. 됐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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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오!
됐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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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오! 아!
아하!
제대로 앉질 못했어요.
아, 네.
욕심, 욕심. 아, 아버지도 아쉬워합니다.
이렇게 되면 종합 장애물 오 종 경기 서머 스페셜 드림 패밀리 일 위는 임치빈.
아!
케이비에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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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케이비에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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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